오늘 역시 부에 대한 최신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방송을 잘 들으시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부에 다가가는 길에 어, 조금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방송을 정말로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소개할 책은 어, 신사임당, 비즈니스 유튜버로 제일 유명한 신사임당의 킵고잉입니다. 킵고잉. 예. 제가 알기로 영어 숙어 keep ing는 계속 뭐뭐하다 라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킵고잉, 즉 계속 가다, 계속 진행하는 것, 이런 뜻이 되겠죠. 어, 그래서 계속 도전하는 것이라고, 저는 계속 실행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 킵고잉은 어, 칠월 이십일 정도에 나온 최신간으로 저는 이제 한번 일독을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이전처럼 책의 내용, 이전과 다르게 책의 내용을 하나도 말씀드리지 않고 제 생각, 어, 또는 저의 경험을 중심으로 짧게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예, 누구나 첫 번째로 누구나 천만 원 벌 수 있다라고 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게요. 음, 이 책의 저자인 주언규, 그러니까 신사임당은 누구나 천만 원 벌 수 있다고 합니다. 자기 주위에 자기 발에 채이는 사람들이 월 천만 원을 버는 사람, 월 천만 원은 누구나 벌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철물점을 하거나 아니면 뭐 미용실을 하거나 여러 가지 많은 그 우리 주위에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가게 상점들에서 월 천을 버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 또는 월 이천, 월 삼천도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역시 그렇게 동의합니다. 어, 이 책에서도 나오고 또 어, 최근에 읽었던 백만장자 시크릿입니다. 백만장자 시크릿에도 나온 내용인데, 우리는 대부분 이제 직장인들은 월급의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월 이백 또는 이백오십, 월 삼백 이렇게 그렇게 그 정도를 받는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내 월급은 이번 달에도 월 삼백이다, 다음 달에도 월 삼백이다, 또 이번 달은 월 이백이다, 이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 정해져 있는 월급을 받는 게 아니라 수수료 개념으로 하나 팔면 이제 만 원이 남는 물건 또는 서비스를 하나 판다. 그리고 그거를 하루에 삼십 개를 팔면 삼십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삼십 일이면 한 달이면 구백만 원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조금만 더 팔면 월 천 매출이 올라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수수료의 개념으로 접근을 할 때 이 월 천이란 그것은 월 천이라는 매출 또는 순이익은 우리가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는 거죠. 사고방식의 전환, 사고방식의 전환이 정말로 우리가 부를 어, 이루는데 아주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월 천만 원, 월 천만 원 수입 또는 순수익은 가능하다라는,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가능해야 목표가 나오고 그리고 계획이 나오고, 어, 그에 따른 행동도 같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어, 쓰면, 어, 이 책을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그럼 그 월천을 이루는 방법이 뭔데? 라고 다른 사람이 물어보면 저는 이제 글쓰기로, 어, 경제적 자유를 이룰 것이다. 월 천만 원 이상을 벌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피디에프 전자책입니다. 현재 저는 크몽 또는 제 블로그에 직접 전자책을 두 권을 지금, 어, 판매를 진행 중입니다. 예. 저는, 어, 우리가 이제 예비 작가 또는 예비 저자가 책을 내기 위해서는 출판사에, 출판사 이메일로 원고 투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 원고 출판사 이메일 리스트 삼백 개, 삼백 개와 그 다음에 실제 제가 책을 낸, 책을 낸 작가인데요. 책을 낸 그 책이 실제로 계약된, 출판사 계약된 출간 기획서, 예, 실제 계약된 출간 기획서, 어, 더하기, 어, 또 투고할 때 출판사의 메일을 전체로 보내야 될지, 출-, 출판사 개개일로 보내야 될지, 서문은 언제 써야 할지, 여러 가지 전화는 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등등 여러 가지 그 출판 투고에 대한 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팁들에 대한 내용도 같이 묶어서, 어, 만든 자료, 전자책을 지금 팔고 있는데 어제 주, 어제 저녁에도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주문이 제일 좋, 좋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전자책을 꾸준히 기획하고 그 다음에 집필하고 쓰고, 어, 판매해서, 어, 이 전자책을 통해서 정말로 많은 수익을 최소 월, 월 한 삼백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것보다 좀 작지만 월 삼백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 연간 목표가 글쓰기 클래스를 개설하는 것입니다. 개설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블로그라든지 아니면 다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글쓰기에 관련된 글들을 꾸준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글쓰기에 관련된 글을 꾸준히 올리면서 수강생들을 좀 모집하려고 생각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언택트 시대라서, 어, 줌, 줌과 같은 그런 도구를 활용해서 온라인 강의 또는, 어, 뭐 동의하시거나 이렇게 방역을 철저히 한 다음에 오프라인을 통해서 글쓰기 클래스도 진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 글쓰기 클래스를 통해서도 제가 원하는, 어, 그런 수익을 충분히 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출판계에서 듣기로는 지금, 어, 최근에, 그러니까 한 재작년 정도부터 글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아졌는데요. 예, 이게 이제 이천십 년, 아, 이천이십 년 전후해서 글쓰기에 대한 붐이, 어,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그다음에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의 재테크라든지 자기개발, 어떤 자기개발과 같은 그런 분야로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글쓰기에 대한 붐이 아직, 어, 계속해서 잘 많은 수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글쓰기에 대한 그 클래스 강의를 준비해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가치도 드리고 또 수익도 올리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칼럼 기고입니다. 저는 기업이라든지 연구소 같은 데 칼럼을 쭉 기고를 했던 사람입니다. 어, 최근 들어서는 그런 부분이 조금 드물긴 하지만, 어, 조금 더 제안을 통해서, 그리고 제 블로그에 좀 매력적인 글을 통해서 올려서 또는 유튜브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어, 칼럼을 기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전에 인맥 관리 또는 시간 관리, 목표 관리, 어, 등등의 주제로 칼럼을 썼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런 칼럼들을 계속해서 쓰면서, 어, 이렇게 대기업이라든지 기업체, 어, 또는 뭐 공공기관, 어, 또는 기타 등등 다른 조직의 칼럼을 어, 세 번째 칼럼 기고를 한다 하는 것이 세 번째 제가 이제 글쓰기에 대한 어, 수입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블로그 마케팅입니다. 지금 블로그에 글을 계속 쓰고 있는데요. 예. 매일 글을 거의 쓰다시피 하는데 이렇게 하다 블로그를 어떻게 마케팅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이 어, 그 방법을 자연스럽게 익히면서 그 블로그 마케팅 방법에 대한 글로 글을 쓰면서 이 글로 어, 어, 다른 저한테 이제 요청이 들어오는 어, 그런 업체 또는 사업장에 블로그 마케팅 컨설팅을 하면서 또는 실제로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그 사업장에 충분히 매출을 올릴 수 있겠다, 그런 판단이 듭니다. 음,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자기소개서 컨설팅입니다. 저는 지난 한 십 년 정도, 현재도 그렇지만 직업 상담사, 취업 컨설턴트로 꾸준히 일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수천 건 정도의 어, 대학생이라든지 일반인에 대한 자기소개서 컨설팅을 했고, 대기업, 중소기업, 뭐 공기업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컨설팅을 쭉 해왔던 사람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크몽 서비스나 아니면 어, 제 블로그를 통해서 또는 온라인, 오프라인 쪽으로 그 블로그 그 자기소개서 컨설팅을 직접 글을 통해 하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첫 번째, 큰 첫 번째는 누구나 천만을 벌 수 있다, 그걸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그러면 저, 어, 책과함께tv 운영자는 어, 글쓰기로 그걸 달성할 수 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여러분은 그 방법이 무엇이냐 하는 거죠. 예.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여러분들이 잘 해오셨던 영업이라든지 아니면 마케팅, 아니면 실제로 뭐 생산, 어, 서비스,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천만 원을 올릴 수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몸을, 몸을 움직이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제가 볼 때는 이 기획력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획. 그러니까 어, 감각이라든지 통찰, 직관을 통해서 이걸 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캐치를 하시고 그걸, 그걸 잘, 어, 그 시점에 맞춰서 목표를 만들고 계획을 짜고 행동을 하고 계속 도전하면 어, 이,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킵고잉. 네. 이십일 세기 북스에서 나왔던 이 킵고잉, 현재 종합 베스트셀러 육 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킵고잉에 대한 책을 리뷰하면서 어, 책의 내용은 하나도 말씀드리지 않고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책과함께티비의 이태우 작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